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어, 제 묘목장 지금 일묘목장 묘목을 불체하고 있고요. 어, 본격적으로는 이번 주부터 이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좀 나갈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어, 특묘가 꽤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올해, 올해는 생육기간이 길었는데 내년에는 생육기간이 짧을 거로 예상이 돼서 어, 고객분들께서 올해는 특묘를 많이 찾고 계세요. 지금 뿌리 상태 상당히 좋죠. 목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게 나무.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정도 공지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열 주 단위로 지금 묶고 있는데 어, 열 주 단위로 해서 수령하신 분들 계시고 여기는 지금 아직 안 캔 거예요. 지금 다 잎은 다 떨어졌어요. 열 주 단위로 묶어서 지금 출하고 있고, 택배 또는 오셔서 수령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오시는 분들은 오셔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다 드릴 거예요. 어, 보시고 지금 이제 제가 출하하면서 열 주 단위로 지금 마대 포장을 해서 어, 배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영양제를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영양제가 안 들어가 있다든지 어, 아홉 개 묶음 중에서 한 개가 비어 있다고 하면 저한테 문자라든지 어, 전화를 주시면 제가 추가 발송을 다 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지금 해드릴 거고, 어, 제가 오늘 좀 공지, 말씀드릴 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생육기간도 조, 길었고 어, 상당히 어, 물도 뭐 잘 왔어요. 어, 어, 강수량도 어, 딱 맞았고 해서 어, 이런 해가 사, 오 년에 한 번 정도 와요. 그리고 또 그 다음 해던 그 다다음 해던 가뭄이 심하던지 내지는 어, 장마가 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은 올해 식재를 하고 어, 이월 이전에 겨울 십일월이든 십이월 정도에 식재를 하셨다고 하면 이제 다 말라서 떨어지고 있죠. 떨어졌죠. 어, 반 정도 비닐에 반 정도 이렇게 묘목에서 제조, 제초매트보다 비닐로 반 정도 씌워 놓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내년에 혹시 가뭄이 올 수도 있거든요. 내년에 또 가봐야겠지만 가뭄이 왔을 때 가뭄을 방지할 수 있도록 어, 비닐 저, 저 같으면 올해는 좀 올해 식재하고 씌워 놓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해드릴 것 같고, 일단은 묘목은 지금 예약된 거 좀 나가고 있고, 봄, 봄, 봄 예약분도 되고 있고, 가을도 지금 식재하신 분들은 전화를 오고 있어요. 만약에 지금 묘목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특묘는 지금 올해 상당히 많이 찾으세요. 만약에 왜냐면 내년에 올해보다 생육기간이 상당히 짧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특묘를 찾으시는 것 같아서 만약에 특묘가 필요하시면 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칠팔구 육팔공오이고요. 어, 공지사항이 또 있으면 지금 묘목 키는 시기라서 좀 많이 바빠요. 제가 또 유튜브로 올려드릴게요. 어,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